제주대학교는 천구백오십이 년 도립 제주초급대학 설립을 시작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국립대학 이관, 천구백칠십칠 년 아라캠퍼스 신축과 천구백팔십이 년 종합대학 승격, 제주를 대표하는 국립종합대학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의과대학 개교, 제주대학교 병원 설립, 법학전문대학원, 약학대학을 개설하여 현재 열다섯 개 단과대학, 아홉 개의 대학원을 갖춘 거점 국립대학교로 성장하였습니다. 함께 만드는 미래, 새로움을 향한 도약을 비전으로 제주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제주대학교도 많은 변화를 겪었습니다. 제주에서뿐만 아니라 널리 국제화 시대에 맞춰 성장하는 모습을 동문으로서 도민으로서 지켜봤습니다. 아름다운 캠퍼스와 다양한 교육환경, 편의시설, 학생들을 위해 힘쓰는 대학으로 발전하는 제주대학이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제주를 대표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학으로 성장할 것이라 믿습니다.
어, 제주대학교가 제 나이와 같은 칠십 세가 되었네요. 칠십 주년 축하하고요. 어, 제가 은퇴 후에 시민오케스트라에서 음악 활동하고 있는데, 예, 제주대학교 평생교육이라든가 교수님들의 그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지역사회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해온 제주대학교, 앞으로 글로벌 시대에 맞게 세계로 뻗어나가는 제주대학교가 되기를 빕니다.
어, 저는 제주대학교 하면은 캠퍼스의 아름다운 사계절의 모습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다른 대학교도 물론 아름답겠지만 제주대학교 캠퍼스의 풍경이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나 봄이 되면은 벚꽃이 만발해서 제주의 특별한 관광 명소가 되었는데요. 저희 가족도 봄이 되면은 꼭 봄소풍으로 찾는 그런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법학부 공육학번 이용혁입니다. 지금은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대학 생활 중에 가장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디즈니 월드의 인턴십이었는데요. 단순히 디즈니 월드에 가서 일을 할 기회뿐만이 아니고 델라웨어 주립대학교에서 관련된 수업을 받고 수-, 그 교류 수학을 수행하면서 그 이후에 이루어진 취업의 일환으로서 디즈니 월드에서 일을 하게 되었던 것이 저한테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던 기억입니다. 제주대학교에 다니면서 많은 기회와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런 혜택이 제 꿈을 이루는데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주대학교 역사가 벌써 칠십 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오랜 역사만큼이나 제주는 물론이고 국내외 고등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발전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제주의 특성을 살려 세계에서도 통할 수 있는 제주대학교 관련 학과에 진학해 저의 꿈을 펼쳐보고 싶습니다.
제가 제주대학교에 바라는 점은 취업에 잘 되는 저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갈 수 있는 대학이면 좋겠어요.
내가 꾸는 꿈에는 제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제주대와 함께 성장할 나의 미래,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제주대학교에서 펼쳐질 우리의 청춘을 응원합니다.
이제 제주대학교는 더 큰 미래를 향해 눈부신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함께 만드는 미래, 새로움을 향한 도약, 국립제주대학교.